안녕하세요, 이슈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처럼 두턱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. 저는 몸은 그래도 조금 마른 편인데 턱 밑에 이렇게 살이 많아가지고 막 이렇게 웃으면서 사진 찍힌 거 보면은 항상 이렇게 두턱이 잡혀있고 하품하다가 찍힌 엽사 같은 거 보면은 두턱이 굉장히 심하게 잡혀있는 편이에요. 나는 왜 그래도 뚱뚱한 편이 아닌데 여기 이렇게 턱 밑에 살이 많을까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. 근데 이게 불규칙한 식습관이랑 호르몬 변화, 그리고 운동 부족 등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얼굴 림프절 주위에 부종하고 지방이 붙게 되면서 피부 노화에 따라 탄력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늘어지면서 도드라져 보이는 거더라고요. 근데 또 이게 이렇게 원인을 알고 보니까 제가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도 하고 식습관도 굉장히 불규칙하고 막 한 번에 몰아서 먹거나 아니면 되게 자극적인 걸 먹거나 이런 게 좀 심한 편이라서 아마 이렇게 다 여기 이렇게 살이 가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저도 이 두턱을 조금 없애보고 싶어서 예전에 유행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해봤거든요. 막 브이라인 밴드도 사서 집에서 해보고, 막 브이라인 팩 유행할 때는 그것도 사서 해보고, 그리고 막 셀프 마사지 같은 것도 해봤는데 근데 이게 단기간에 막 드라마틱한 효과가 없으니까 며칠 하다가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오늘 제가 리뷰할 요 브이케어 스파클링 부스터는 단기간에 효과를 입증한 제품이고 임상으로 효과를 인증받은 제품이라고 하길래 꾸준히 사용하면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고 한번 오늘부터 써보려고 합니다. 이게 써보기 전에 제가 후기를 좀 찾아봤거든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후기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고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사용하기 전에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먼저 알아야 사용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제품은 이중턱같이 턱 부위의 리프팅 개선을 도와주는 리프팅 케어랑 피부 탄력과 탄성 회복력 개선을 도움을 주는 탄력 케어, 그리고 턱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셀룰라이트 관리나 붓기나 아니면 탄력 개선이 좀 필요한 부위에 발라서 바디 케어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게 바를수록 기포가 톡톡 터지는 탄산 cracking 특허 기술로 이중턱 관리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. 그럼 일단 화장을 다 지우고 기초 제품을 발라서 보습을 해준 다음에 오늘부터 1일차 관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go go! 제가 이제 집에 있는 요 밴드로 이렇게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살짝 냄새가 조금 나긴 해요. 너무 위에까지 올라가면 화끈거리기도 하거든요. 하기 전에는 꼭 기초 마무리 크림을 좀 괜찮은 걸 발라줘야 돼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마지막 7일차입니다. 요거를 흔들어서 일단 지금 제가 딱 일주일을 사용해봤어요. 이게 드라마틱하게 막 V라인이 됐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뭔가 사용하고 나면은 뭔가 쫀쫀하고 탱탱해진 그런 느낌이 조금 있긴 있어요. 근데 막 이거를 사용해서 갑자기 동그란 얼굴이 V라인이 됐다 이건 솔직히 잘 모르겠고, 근데 이거를 해서 그런 건지 제가 운동을 같이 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 살 빠졌다는 소리를 듣긴 하거든요. 근데 일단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보니까 이게 인체용 LPG 가스라고 해서 피부에 닿았을 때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게 한 번에 얼굴에 분사하시지 마시고 꼭 손에다가 먼저 분사를 한 다음에 턱 밑이나 이렇게 내가 조금 관리하고 싶은 부분에다 바르면 이게 탄산이 타타탁 터지는 소리가 나면서 시원한 쿨링감이 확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사용감이 나쁘지 않았고 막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꾸준히 사용하면 그래도 관리를 안 하는 것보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조금 여기 턱살 조금 들어간 것 같긴 한데 기분 탓이겠죠? 그럼 오늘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한번 꾸준히 사용해보고 효과가 좋다 싶으면 또 리뷰를 들고 올게요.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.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